주사위를 칠백이십 번 던질 때 일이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합시다. 자, 주사위를 한 번씩 던지는 거야. 무슨 시행? 독립시행. 그치? 각각마다 독립적이란 얘기야. 시행이. 자, 그러면 자, 우리는 독립시행의 확률이 오는 거 무슨 분포? 이항분포라고 얘기를 하겠죠. 자, 그래서 x는 이항분포를 따르겠네요. 오케이? 자, 총 칠백이십 번을 시행을 했을 거고요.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으니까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인 거야. 됐습니까? 자, 이 이항분포는 n이 충분히 크면 어디로? 정규분포로 근사한다고 했어요. 됐어요? 요거의 평균은 엠피. 여기서 여기 좀 평균 좀 구하고 갑시다. x의 평균은 어떻게 구해요? 칠백이십 곱하기 육분의 일. 이렇게 곱하죠. 자, 그럼 여기는 육, 일은 육, 육, 이십이, 백이십이네요. 백이십. 자, 그 다음에 분산은, 분산은 N, P, Q. 요 결과가 백이십이니까 백이십 곱하기 육분의 오. 육, 일은 육, 육, 이십이, 백. 이렇게 되는 거네요. 자, 그래서 정규분포 평균이 백이십이고요. 분산은 백이야. 십 제곱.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됐어요? 그럼 이제 다 게임 끝이야. 뭐냐 봤더니 P에 백삼십 이거의 확률을 구하는 거잖아. 자, 얘를 표준화 시키겠습니다. 백삼십에서 평균 뺀 거. 평균이 얼마야? 백이십, 백이십. X에서 평균 뺀 거. 백사십에서 백이십 뺀 거. 이거를 표준편차. 표준편차가 십이네. 표준편차. 나눠주면 P에 여기 십인 거니까 십분의 십은 일인 거고요. 얘는 Z인 거고요. 얘는 이인 거지. 이해됐습니까? 음, 이제 얘는 이제 선생님 그래프 안 그리고 한번 해볼까? 영서부터 이까지. 그치? 영서부터 이까지 해서 영서부터 일까지 빼주시면 되겠지. 됐어요? 영서부터 이까지가 영 점 사칠칠이.
영서부터 일까지는 영 점 삼사일삼. 자, 이걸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. 여기는 육인 거고요. 칠, 구인 거고요. 오인 거고요. 삼인 거고요. 영 점 일삼오구. 영 점 일삼오구 답은 얼마? 일 번. 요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 밑에 거 해봐요.